하부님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게임리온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인데요. 제노가 있는데 이게 영구가 아니라 이게 한 14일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무과금들의 희망, 그리고 무과금이 나니까 나의 희망 네온을 샀습니다. 봐봐, 네온 딱 저기 있잖아. 오케이, 700콘 나이스. 일단 이벤트 같은 거 다 먹어버릴게요. 후루룩 맛있죠? 너도 맛있지? 한번 두 개 뽑아버리기? 좋은 거 안 나오는 클래스. 오늘은 네온으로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RP 모드는 안 돼요. 왜냐? RP 모드는 랜덤 모드이기 때문에, 복불복 모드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이게 네온이 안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이 훨씬 많아. 오케이, 동화 프레티온 목마. 버그 하나밖에 없는데 아무튼 그 하나 버그로. 근데 그 버그가 되게 커. 내가 1등 해야겠다. 근데 이게 팀빨 중요해. 팀 개인전이 아니라 팀전이기 때문에. 뒤에서 왜 이렇게 못하냐? 야, 부스터라는 거야. 이거 무한 부스터라는 게 있어, 님들아. 무한 부스터야, 이거. 스피드전 아니야, 님들아. 얘는 왜 이렇게 못하냐? 뭐야, 이렇게 많이 먹어. 리타 당하겠다. 리타 잘 당하라. 근데 얘네랑 나랑 지금 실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거든요? 얘 다 리타 당할 것 같은데? 얘도 리타 당한다. 얘 둘 다 리타 당하죠? 나이스. 나이스. 이겼습니다. 와, 얘는 왜 이렇게 못하냐? 내가 이겼네, 뭐. 캐리했습니다. 캐리 나이스. 근데 상당히 차가 되게 부드러워. 약간 제노인데 제노보다 조금 못한 그런 차. 근데 제노가 좋죠. 무과금 분들한테는 뭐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빌리지 남산. 그치? 이거 왠지 엘페탑 같다. 옆에 빌리지 남산 옆에 있는 <laughs> 전기탑. <laughs> 진짜 엘페탑. 이 정도면 수준급. 제가 1등이죠, 이 정도면. 나랑 팀 만들고 싶을 것 같아, 사람들이. 왜냐? 내가 잘하기 때문이지.
이 뭔
왜냐? 난 라이센스 1을 거의 땄기 때문이지.
지랄하고?
아, 진짜 놀이공원 깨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따져?
아, 진짜 몇 초만 단축시키면 되는 거 왜 이렇게 그렇게 어렵게 하는 겁니까, 여러분들? 진짜 야, 님들아, 팁 좀 부탁한다. 그래도 야, 이거 좀 괜찮은데 되게 부스트 드리프트감이 좀 괜찮아요. 이번 편 찍고 랭킹전 달려보자. 아, 시간이 안 되나? 12시가 아닌가? 모르겠다. 아무튼 랭킹전 달려볼게요. 아니, 랭킹전 안 되면 스피드전이요. 네, L1 안 딴 게 너무 창피해. 지금 거의 모든 카러플 모든 사람이 거의 L1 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빠르긴 빠르다. 내가 이겼네. 오케이, 나이스. 제가 캐리했습니다. 와, 네온 타고 캐리하는 클래스 모습. 그럼 여러분들, 뭘 할까? 이겨 달리기 한번 달려보자. 아, 랭킹전 좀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되네, 되네. 골드예요, 티어가. 티어가 진짜 저는 거의 랭킹전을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진짜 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안 해요. 대부분 막 RP 모드, 무한 부스터, 뭐 타임 어택을 하던지 시나리오 모드를 하던지 막 그런 거예요. 처음은 얘네 좋다. 난 뒤에서 부스터 모으고 있어서 그래. 님들아, 잘 있어. 내 실력이 안 돼. 이거? 터치 부스터가 좀 빠르네. 근데 무엇보다도 부스터 속도는 빠릅니다. 이 드리프트 질감이 완전 나이스예요. 그냥 나이스가 아니라 그냥 완전 진짜 very very nice. 와, 이거 얘네들 리타 당할 수도 있겠다. 100% 같은데? 와, 나이스. 나이스. 이거 나, 야, 얘, 야, 이거 너무 쉽다. 근데 상당히 맵이 되게 드리프트 감이랑 되게 부스터 감이 되게 좋아요. 물론 네온도 있지만 제노와 돈 아껴서, 네, K코인 아껴서 제노를 하는 것도 네, 상당히 추천드립니다. 아니, 물론 그것도 괜찮아.
야, 이거 밀 수도 있었어? 나 몰랐네. 아무튼 결과는 네온도 좋지만, 그래도 제노가 그래도 괜찮다. 제노가 더 괜찮다. 네. 그러면 이어달리기 죽음에 진짜 고문이야. 힘을 뭐? 아, 얘들아 빨리 좀 하자. 오케이, 나이스. 나 핑코랑, 아 잠깐만, 나 몬스터 있잖아 저기. 아, 핑코가 좋아, 몬스터가 좋아 님들아? 나 몰라. 나 몰라, 진짜 나 몰라. 아, 괜히 했나? 몬스터가 낫나? 에라 모르겠다. 진짜 마지막 가자 님들아. 오케이, 네가 먼저 캐리해줘야 좀. 내가 마지막에 조금 캐리하겠다. 내가 마지막에. 근데 우리 팀 꼴찌는 안 하겠지. 야, 뭐하냐. 와, 렉심하다, 렉심해. 니말 잘해라. 이거 뭐야, 얘네. 렉심해. 야, 얘 못하네. 괜히 했나? 아닌가? 어우, 어지러워. 야, 1등이다, 1등, 1등. 내가 문제야. 이걸? 야, 얘 몬스터야, 님아. 오케이, 나이스. 얘 몬스터라고. 야, 고마워, 밀어줘서. 아, 잠깐만, 이걸? 아, 잠깐만, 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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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. 와, 야, 이걸 1위를 해? 야, 몬스터야, 내가 이겼다. 와, 나이스. 나이스. 야, 얘도 나이스란다. 야, 마지막으로 캐리를 해줬어요, 캐리. 근데 나 제노로 바꿨구나. <laughs> 나 이 동영상 네온인데. 그럼 빠부님들아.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빠부.